자, 이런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터치하는 대로 미사일이 오거든요.
유튜브 올렸어? 유튜브 올렸어?
어? 응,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가지고 좀 조용히만 해줘. 어! 지금 이렇게 연타해가지고 한 곳에만 해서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는 잠깐만, 이거 하고 있어.
한번 보여줘봐. 유튜브 올리는 거.
가운데로 가는 작전을 이렇게 세울 거거든요. 그러면은 정확성을 올려야 돼요. 지금 힘 34. 오, 광고, 광고, 광고.
한번 보여줘. 하수파 같이 하자, 하수파.
잠깐만, 광고 나왔거든. 이거 하고 있어. 자, 이렇게 능력이 또 있습니다. 그룹, 발리, 소행성, 난이다, 침투, 블랙홀, 카운트다운, 위성. 위성은 레이저 쏘거든요. 나중에 막 방어막 같은 것도 나오는데.
니 한번 유튜브 보여줘봐.
위성은
못 보냐, 한번 보여줘봐.
위성은 방어? 레이저는 방어막을 뚫어요. 오, 지금 터졌다.
한번 보여줘봐, 유튜버.
어?
유튜브
유튜버 왜? 어, UFO 나왔다. 한번 UFO 써봅시다. UFO는 가져가네. 이번엔 없애는 게 아니고 가져가네.
유튜브 한번 보여줘봐.
아, 이거 찍고 있다고. 정확성만 이렇게 올려.
정현아, 실력 올라가게 할래?
아니, 잠깐만, 유튜브 찍고 있어. 이거 게임 찍고 있어. 분량 좀 나오면은 2분 지나면은 2분 되면은 끄고 갈게.
어떤 2분이?
여기 시간초 있거든. 2분 되면 끄고 갈게.
오케이. 그럼 난 기다릴게. 성민아, 나는 하던 거 계속 하고 있을게.
어, 터졌다. 게임 이름은 모르겠고, 지금 옆에 나는 게임 소리는 무한의 계단으로 저작권, 킹작권은 걸리지 않았네요. 어, 조금 이 가운데 점이 조금이라도 닿으면은 죽어버려.
오버. 특수대다.
아, 정확성 76, 레벨 76이야, 정확성. 이제 끄고 갈게요. 빠뿌.